자, 근데 이제 자치분권에 있어서 좀 의미가 좀 선진국하고 우리나라랑 좀 다른 게요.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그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 간의 어떤 관계, 에, 그들의 어떤 그 이 저 권력 관계는 조금 조정이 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 간에는 어떤 그 독립적인 어떤 영역이나 이런 것들 인정을 받아요. 그래서 선진국 같은 경우에는 중앙정부하고 지방정부 간의 어떤 그 독립적인 그 관계나 이런 것들이 조금, 그러니까 분권이 조금 어떤 그 좀 안정적으로, 안정적으로 이것들이 인정을 받는 거죠. 근데 우리나라는요. 그래서 사실 선진국에서 이제 지금 주로 논의되는 게 자치단체 간에, 그러니까 어, 우리로 얘기하면 광역자치단체하고 기초자치단체 간의 권한 배분, 권력 배분 이런 거를 갖다가 지금 논의하고 있는데, 우리는 여전히 광역화 기초 여기까지는 가지도 못했어요. 우리는 아직도 중앙하고 저 지방정부 간의 권한 배분, 권력 배분, 예, 이런 걸 얘기하고 있다는 거죠. 그래서 사실은 이게 그 자치분권이다, 지방자치다 할 때 그 내용이 선진국하고 우리나라랑 굉장히 다릅니다. 우리는 아직도 중앙정부하고 지방과의 싸움이고요. 그들은 지방 내에서도 이제 그 계층별로 이걸 어떻게 나눌 것이냐 이런 것들을 가지고 아주 논의를 하고 있죠. 그래서 굉장히 선진국하고 우리나라랑은 좀 다르다.